영남아, 이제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이제 초등학생이 될 텐데, 그동안 어린이집 다니면서 선생님이랑 그 다음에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았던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이 이제 앞으로 초등학교 가는 동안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너가 커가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으면 한다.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이제 헤어지지만 그래도 이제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선생님도 만나고 더 기쁜 나날들이 더 있을 거라 생각한다. 엄마 아빠는 영남이가 남을 배려하고 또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아이가 됐으면 좋겠어. 물론 훌륭하고 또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도 좋지. 하지만 남을 배려하고 또 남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이 자기만을 위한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자기 인성이 먼저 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clears throat> 아무리 높은 자리에 가더라도 세상에 보탬이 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영남이가 자기 먼저, 남을 먼저 그렇게 해서 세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린이로 성장하기를 바래. 아빠 엄마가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지만 영남이 마음에 안 들게 해준 것도 있고 야단친 적도 있지만 그것도 영남이를 다 사랑해서 하는 거니까 영남이도 엄마 아빠를 많이 사랑했으면 고맙겠어. 선생님한테도 감사한 마음 잊지 말고 커가면서 또 숨이 붙어있는 그 순간까지 도움을 줬던 모든 사람들의 고마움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앞으로 영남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또 세상에 빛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어. 항상 마음을 깨끗이 하고 정직하고 바른 삶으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됐으면 좋겠다. 영남아, 사랑해. 안녕.